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MW R 천이백 GS 어드벤처 중고 바이크를 한 대 소개시켜드립니다. 아, 본 바이크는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만 칠천백구십팔 킬로미터를 어, 주행하였습니다. 아, 판매 금액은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그럼 어떤 바이크인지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각종 전자장치가 아, 잘 작동되는지, 스위치릴이 정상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먼저 걸겠습니다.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비상 깜빡이, 하이 빔, 클락션, 안개등. 아, 참고적으로 안개등은 순정입니다. 정품 안개등이고요. 아, 이 외에 뭐 서스펜션이라던가 모든 전자장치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됩니다. 그럼 옵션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은 지금 rack mount 핸드폰 거치대 달려 있고요. 요거는 비엠에서 출고할 때 달려있는 핸드폰 거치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앞쪽으로 오시면 지금 예, 블랙박스, 이노브 투 채널 블랙박스가 되어 있고요. JMP Moto 예, 라이트 보호 커버 되어 있고요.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라디에타 보호 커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manifold guard, manifold guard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으로 오시면 예, 아크라포빅 예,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본 머플러는 지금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일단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예, 돌아보시면 어, 사이드 스탠드 확장판, 사이드 스탠드 확장판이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요런데 가방에 보면 요 꽁으로 인한 아주 작은 스크래치, 생활 기스들은 조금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돌아와 보시면 스크래치가 조금은 있어요. 요런 데도 살짝 이렇게 갈렸는 자국, 예, 요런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아, 그럼 소모품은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타이어. 앞타이어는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앞브레이크 패드는, 앞브레이크 패드는 약 한 칠십 퍼센트? 예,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와보시면 예, D타이어는 약 이십 퍼센트? 예, 조금만 더 타다가, 어, 교체하셔야 되고요. D패드, D패드도 아, 약 이십 퍼센트. 얘도 타이어 갈 때, 예, 바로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만 오천 킬로미터대 엔진 오일은 갈았으니까, 예, 이만 점검은 해야 되고요. 어, 자세한, 어, 문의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어, 상세하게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알 천이백 GS 어드벤처 중고 바이크를 살펴보았습니다. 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